자, 3주차 핵심 요약 기출지문 빈칸 넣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은 2주차 했던 거죠. 무권대리. 자, 무권대리. 유동적 무효죠. 본인이 추인할 수 있죠. 추인하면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효력이 생겨요? 계약 시에 소급해서 생겨요? 계약 시에 소급해서라고 돼 있죠. 무권대리 추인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으면 계약 시에 소급해서 효력이 생깁니다. 여기서 조심할 게 뭐예요? 무권대리행위를 추인했다 해서 무권대리행위 자체가 무권대리가 유권대리로 바뀌는 건 아니죠. 효력만 생길 뿐 유권대리로 전환되는 건 아니죠. 여기 조심하세요. 이제 계약 시에 소급하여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2번은 본인은 추인이나 추인거절권이 있는데요. 본인이 추인이나 추인거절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망을 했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무권대리인이 본인을 단독으로 상속을 했어요. 그럼 무권대리인은 본인으로부터 추인권 및 추인거절권도 상속으로 받았겠죠. 여기서 무권대리는 추인거절을 할 수는 없다. 기억하셔야 돼요. 추인을 할 수는 있다. 그러나 뭐는 못한다. 추인거절을 할 수는 없다. 그래서 갑소유 땅을 을이 무권대리 행위로 매각을 하고 병에게 등기를 넘겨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갑이 사망을 하고 을이 단독으로 상속을 받으면 을은 추인거절 못한다 그랬으니까 이 무권대리가 무효라고 주장을 못하는 거예요. 따라서 병등기에서 말소등기를 청구할 수가 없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병등기는 유효가 되면서 병은 소유권을 취득하겠죠. 여기까지 사례 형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정리해 두시고요. 추인 거절할 수 없다와 관련해서. 3번 무권 대리인에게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 이게 뭐예요? 네, 표현 대리에서 필요한 선의 무과실을 말하는 거죠. 무권 대리인과 거래한 상대방이 얘를 유권 대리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어요. 즉 얘한테 권한이 있다고 믿고 있어. 그게 정당해야 돼. 그게 뭐예요? 선의 무과실이죠. 이건 언제를 기준으로 해요? 행위 당시에.
뭘 가지고? 객관적 사정을 가지고 판단한다 그랬죠. 행위 이후 사정은 고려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4번 137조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원칙 무효이면 원칙적으로 일부를 무효로 해요? 전부를 무효로 해요? 전부를 무효로 하죠. 다만 무효 부분과 아닌 부분이 분리가 가능한 가분적인 상태고 또 당사자가 유효 부분만 유지하려는 가정적 의사가 있을 때 그 두 가지 조건, 가분적이고 가정적 의사가 있을 때는 나머지는 무효로 하지 않죠. 5번. 자, 매도인은 매매대금 이행제공이 없음을 이유로 토지거래 허가와 관련된 협력 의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양당사자가 허가 절차 협력할 의무가 있죠. 다만 그 허가 전 유동적 무효 상태는 대금 지급 의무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매수인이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으니까 매수인이 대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협력 의무 이행 청구를 거절할 수는 없다가 되겠죠. 자, 6번. 갑과 을이 무효인 등기를, 무효 등기를 유용하기로 해요. 그럼 그 등기는 언제부터 유효가 돼요? 그때부터 유효가 된다 그랬죠. 그때부터. 이거 뭐하고 연결이 됐었어요? 무효행위 추인. 가장매매하고 등기 넘겨준 상태에서 가장매매를 추인하고 등기를 유용하게 되면 그때부터 유효한 등기가 된다 그랬습니다. 소급해서 유효한 등기로 전환되는 게 아닙니다. 6번도 그때부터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7번. 자, 부관과 관련된 거고요. 이거 조문 기억하셔야 되죠. 사회질서에 반하는 조건이 붙어 있다. 이걸 뭐라고 부르죠? 불법 조건이라고 부르죠. 151조 1항에 보면 불법 조건이 붙어 있는 법률행위는 조건만 무효로 해요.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가 돼요. 법률행위 전체를 무효로 하죠. 조건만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가 됩니다. 8번은 조건이 법률 당시에 이미 성취된 거 151조 2항이죠. 이미 성취를 뭐라 그래요? 기성이라고 부르죠. 기성조건. 그 기성조건의 해제 조건이 어떻게 되죠? 기해 무효죠. 무효. 기해무 무효로 하고요. 기성조건이 정조건이면 기정조 조건 없는 행위로 하죠. 기정조 기해무 이렇게 되겠죠. 기정조 기해무. 불능은 불정무 불해조 이렇게 되죠. 기정조 기해무 불정무 불해조 이렇게 구별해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9번. 물권은 모든 자에게 주장할 수 있어요. 이걸 뭐라 그러죠? 절대권이라고 부르죠.
반면에 채권은 특정한 채무자에게만 주장할 수 있죠. 이걸 뭐라 하죠? 상대권이라고 하죠. 물권과 채권의 특징을 꼭 구별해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권은 누구에게나 주장이 가능한 절대권이고 채권은 특정한 상대방에 대한 권리면 상대권이에요. 그래서 물권은요, 기본적으로 대항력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채권은 대항력이 없는 게 원칙이죠. 그래서 부동산 임차권 같은 경우 대항력을 갖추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가 중요한 의미가 되는 거죠. 등기하거나 말이죠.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10번. 뭐뭐 및 뭐뭐에서는 물권적 청구권이 인정이 되지만 반환 청구권 인정이 안 된다. 뭐가 있었죠? 지역권하고 저당권이 있었죠. 지역권 및 저당권은 물건을 점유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뺏길 일이 없어요. 뺏길 일이 없으니까 물권적 반환 청구는 필요가 없어요. 이건 인정이 안 되고 물권적 청구권, 즉 방해 제거하고 방해 예방 청구권만 인정이 됩니다. 즉 물권적 청구권이란 건 원칙적으로 인정이 돼요. 인정이 되는데 그중에서 반환 청구권만 인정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것도 조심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무효 취소, 부관, 물권법 총론 중에서 물권 일반론과 관련된 기출되었던 문제들에 대해서 가로넣기를 좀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했는가를 이렇게 다시 한번 환기하는 차원에서 복습 지문으로 확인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는 거예요? 출력하셔가지고 뭐 오다 가다 보거나 말이죠. 화장실에서 보거나 이렇게 하는 거죠. 가랑비 옷 젖는다는 말 들어보셨죠? 짬짬이 공부하는 게 굉장히 기억도 오래 나가고요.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요, 굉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뭐 오다 가다가 틀어놓고 간단하게 들어주, 뭐 듣는데 5분이 걸려요? 10분이 걸려요? 몇 분 안 걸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짜투리 시간을 활용할 때 복습 지문은 OX가 됐든 가로넣기가 됐든 활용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동하실 때 특히 유튜브에 이상한 거, 재밌는 거 이런 것만 쳐다보고 게임하고 그러지 마시고 이런 거 틀어놓고 들으시란 말이죠. 아시겠죠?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합격 여부도 분명히 달라지게 되니까 짜투리 시간도 이런 걸 통해서 잘 활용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은 야 공부하라는 얘기 그만 좀 해라라고 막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시는데 아니에요. 얼마 안 남았잖아. 공부하면 당연히 스트레스 받죠. 그죠? 잔소리 안 하면요 안 하게 돼요. 사람이 나약해지고 자꾸 매너리즘에 빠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잔소리 하는 거니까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짜투리 시간 잘 활용해서 자꾸 시간 날 때마다 반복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